안녕하세요. 진주원룸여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투룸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 거주 중인 집인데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실상 그 다가구 주택이기는 하지만 어, 오늘 소개하는 집은 단독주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사 층입니다. 그러니까 다 주택들인데 일 층에는 점포가 하나 있고 어, 이 층은 삼 층인데 어, 삼 층에 그냥 나 혼자 사는 거죠. 그러니까 독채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방 두 개와 아, 그리고 주방 겸 그리고 거실 공간이 있고요. 여기 요렇게 어, 화장실이 있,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상당히 넓고 지금 어, 바깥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환한 환기창문들이 많다 보니까 아주 쾌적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 공간이 완전 대박입니다. 예, 저 끄트머리 가보면 세탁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이고요. 아주 그냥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공간을 잘 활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은 어, 애견 사육이 가능합니다. 현재도 보시면 어, 예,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 사실 집에 계시는데 낯선 사람 오면 짖는다고 지금 주인이 잠깐 나와 계시거든요. 문의 많이 주세요. 아주 괜찮은 조건입니다.